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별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상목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고객님들께서 항상 누누이 말씀하시던 싸고 좋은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어렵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복합연비 15km를 자랑하는 바로 옆에 보이는 더 뉴 파사트 2.0 TDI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폭스바겐사의 더 뉴 파사트 2.0 TDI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에 등록된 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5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그런 완벽한 차량이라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730만원, 네, 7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 흰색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8년이 지난 차량인데도 양쪽 라이트가 투명도도 굉장히 좋고요. 백화 현상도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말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이 로고부터 시작을 해서 이 크롬 그릴부터 변색되거나 기스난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뭐 앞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지금 스톤 칩이나 기스 같은 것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정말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운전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는 지금 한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휠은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휀다라던가 사이드 리피터, 앞도어, 뒷도어, 그리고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뒤에 타이어도 한 50% 정도 지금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 영상으로 쭉 보시면 지금 캐릭터 라인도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하고 좀 더 역동적인 모습 정말 멋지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윈도우 쪽에도 이런 식으로 틸팅 상태 굉장히 좋고요. 상단부 쪽에는 썬루프까지 탑재가 잘 되어 있어서 요 썬루프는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지금 후면부도 굉장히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리어 램프도 변색되거나 지금 어디 깨지거나 파손된 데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투명도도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쪽 범퍼 쪽에는 이런 식으로 후방 감지기 센서, 그리고 트렁크 도어 쪽에는 후방 카메라 당연히 탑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범퍼나 트렁크 도어에 스톤 칩이나 짜잘한 기스 같은 것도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은 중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골프백은 한 2개에서 3개 정도 정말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활용도, 그리고 유모차도 한 2개는 정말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6대4 폴딩이 가능한 레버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아래쪽 스웨이드나 벽면 쪽에는 이물질이 묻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그런 흔적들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50% 정도 지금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앞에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40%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파사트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이 차량은 실외도 정말 완벽했는데 지금 시트 상태도 8년이 지났는데도 정말 깔끔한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이랑 동승자석에도 전동 시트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1단, 2단, 3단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단번에 걸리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해오는 잔 진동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 같은 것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16만 5,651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쪽에도 경고등 올라오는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가죽도 어디 변색되거나 찢어진 곳 정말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통화 종료 버튼, 볼륨 버튼, 음성 인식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탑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 시계까지 이쁘게 탑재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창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선명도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까지 탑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 쪽을 보게 되면 ECM 룸미러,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선루프까지 탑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지금 개방감도 확실히 좋고요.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잡음 같은 것도 전혀 들리지 않기 때문에 썬루프 상태도 정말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와 함께 파사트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뒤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어디 터지거나 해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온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차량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도 탑승을 해봤는데요. 뒷좌석은 정말 사용감이 없어서 그런지 쿠션감도 굉장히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지금 앞좌석이랑 공간도 지금 10에서 15cm 정도 여유가 남고요. 헤드룸 공간도 지금 어느 정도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쪽에는 컵홀더 2개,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수납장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가운데 콘솔 박스 쪽에는 에어컨 히터 6단으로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을 보게 되면 뭐 이물질이 많이 묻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차량이 전반적으로 실외부터 실내까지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벨트 잡음이라던가 엔진 잡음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지금 디젤 차량 치고는 굉장히 정숙한 엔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폭스바겐사의 더 뉴 파사트 2.0 TDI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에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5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그냥 완벽한 파사트 차량입니다. 이 파사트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730만원, 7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최고가의 차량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